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페이에서 iOS 앱을 개발 중인 조이입니다. 여러분들은 카카오페이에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두 개의 앱을 개발하는지에 대해 궁금했던 적이 있으셨나요? 이번 세션은 WebView 사용이 많거나 같은 코드를 사용하는 두 개 이상의 앱을 개발 중인 iOS 개발자는 물론 FE 개발자분들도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페이 앱은 native와 WebView를 서비스별로 적절하게 사용하여 높은 수준의 사용자 경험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iOS에서 사용 중인 WebView 타입을 소개하고 최근에 진행한 WebView 리팩토링 과정과 결과에 대해 공유하겠습니다. 발표의 순서는 카카오페이 WebView 타입에 대해 먼저 소개해드리고 페이에서 사용 중이었던 페이 WebView 1.0의 한계점이 무엇인지 파악해 봅니다. 그리고 다음 버전인 JS API를 활용한 WebView 2.0에 대해 알아보고 페이 framework 관리 방식과 함께 리팩토링 코드를 살펴본 후 리팩토링 결과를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선 두 개의 카카오페이 앱 영상을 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카카오페이 앱, 카카오톡 앱 두 가지 앱에서 서비스를 제공 중입니다. 좌측은 카카오페이 앱의 주식 탭 영상입니다. 우측은 카카오톡 앱의 자산관리 탭 영상입니다. 이 두 가지 앱 영상에서 본 화면 중 어떤 화면을 WebView로 만들었을까요? 혹시 짐작이 되시나요? 정답을 공개해드리면 사실 모든 화면이 WebView입니다. 여러분들의 예상대로인가요? 카카오페이의 WebView는 native 화면과 함께 자연스럽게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카카오페이에서 사용 중인 WebView 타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이고 보편적으로 사용 중인 full screen WebView입니다. 스크린을 덮는 modal 방식으로 띄울 수 있고 이렇게 push 방식으로도 화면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WebView를 띄우는 방식은 FE에서 전달된 파라미터 값을 통해 native에서 구현하고 있습니다. Full screen WebView에서 더 나아가 이렇게 bottom sheet 방식으로 띄우는 WebView도 있습니다. FE에서 파라미터 값을 통해 스켈레톤 타입이나 bottom sheet의 높이 등을 전달하고 native에서 구현하게 됩니다.
Full-screen WebView를 기본으로 하지만 내비게이션 영역을 custom할 수 있는 WebView도 있습니다. Native의 내비게이션 영역을 숨기고 해당 영역을 WebView에서 그리는 방식입니다. 우측 상단의 즐겨찾기 하트 버튼처럼 WebView에서 필요한 UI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 WebView는 내비게이션 영역을 완벽하게 custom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좌우 버튼은 native에서 그리고 나머지 영역은 WebView에서 핸들링할 수 있게 열어둔 타입도 있습니다. 좌우 버튼을 제외한 영역에서 터치 이벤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검색을 위한 text field를 넣는 등 버튼을 제외한 부분에 custom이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이 타입은 뒤에서 코드로도 살펴볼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페이에서 사용 중인 WebView 타입에 대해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부터 코드 레벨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의 구버전인 초기 WebView 1.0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 앱은 WebView라고 하더라도 native logic이 필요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WebView를 구현할 때 꼭 필요한 부분은 native와 FE가 소통하는 방법입니다. 구버전 WebView에서는 외부로부터 app scheme 방식으로 호출받아 script callback 방식으로 결과를 전달했습니다. 예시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버전 WebView는 app scheme을 통해 WebView로부터 호출을 받아 처리합니다. 그리고 URL path를 통해 호출을 구분하게 됩니다. 이 코드는 PDF viewer를 띄우는 예시인데요. PDF URL과 타이틀을 파라미터로 받아 native에서 viewer를 보여주고 viewer가 정상적으로 동작했다는 정보를 JavaScript callback 방식으로 FE에 전달합니다. 코드는 단순하지만 이 방식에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묶어볼 수 있는데 우선 전달할 수 있는 정보에 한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App scheme으로 값을 받을 때 파라미터 값 중 URL을 인코딩하는 경우나 길어질 때 잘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native에서 FE로 전송할 때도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버깅 시에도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같은 app scheme을 동시에 중복 호출하고 응답을 받을 경우 웹에서 호출에 대한 응답을 특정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app scheme이 동시에 빠르게 호출될 경우 누락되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앱 사용자가 많아지고 서비스가 확대되면서 WebView 활용 범위가 커졌고 자연스럽게 더 많은 정보를 주고받거나 다양한 UI를 핸들링해야 하는 니즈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초기의 구버전 WebView로는 이 니즈를 해소할 수 없었습니다.
카카오페이의 WebView는 app scheme과 스크립트 callback 방식의 WebView 1.0에서 JS API를 활용한 페이 WebView 2.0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현재 정착해서 사용 중인 WebView는 스크립트, JS API, configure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말할 수 있습니다. 구버전 WebView 1.0과 비교해보자면 양방향 소통을 위해 app scheme 대신 JS API로 변경했습니다. 스크립트 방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닌데 이 부분은 이어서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스크립트는 native에서 웹에게 일방적으로 간단한 정보를 보낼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이벤트와 버튼 액션, 라이프 사이클과 같은 정보가 있습니다. 복잡한 정보 전송은 자바스크립트 API, 즉 JS API로 소통하게 됩니다. WebView와 native의 양방향은 모두 JS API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버전 WebView의 app scheme URL path는 command가 되었습니다. Dictionary 타입의 파라미터를 받아 WebView에서 보내고자 하는 값을 수신합니다. Extra에서는 id 값과 같이 JS API를 특정할 수 있는 값을 받습니다. 이 값은 native logic이 완료되어 FE의 값을 보낼 때 함께 전송하면서 비동기 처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Extra에서는 JS API별로 고유한 값이 있기 때문에 디버깅도 간편해졌습니다. JS API를 받아서 호출하는 예시 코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코드는 open이라는 command 값을 받고 파라미터로 URL을 받아 여는 함수입니다. 성공했을 경우 dictionary로 값을 보내고 실패했을 경우 fail을 보냅니다. 그럼 configuration을 살펴보겠습니다. WebView의 경우 interaction이나 UI가 자연스럽지 못할 경우 좋지 않은 사용자 경험을 줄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native에서 핸들링할 UI 값을 사전에 약속합니다. 타이밍상 native에서 구현했을 때 더 자연스러운 UI 값은 파라미터로 받아 configuration 구조체를 생성하여 WebView를 띄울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status bar style, skeleton type 등이 있습니다. 앞에서 소개했던 내비게이션 영역에서 native의 버튼 영역 외에 터치가 가능한 타입의 예시 코드입니다. 편의상 auto layout 등 불필요한 코드는 생략했습니다. 버튼 외에 내비게이션 영역에 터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navigation bar를 hidden 처리하고 navigation bar의 좌우 버튼을 찾아 view에 추가합니다. Navigation bar 버튼을 제외한 영역은 터치 이벤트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기존 navigation bar를 사용하지 않고 custom view를 추가한 개념입니다. 이 코드로 기존 navigation bar의 버튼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른 영역의 터치도 가능해졌습니다.
WebView의 콘텐츠 색상 때문에 status bar의 글자가 보이지 않을 경우 객체 생성 시점의 스타일을 지정할 수도 있고 JS API를 통해서 필요할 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configuration 값을 변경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native UI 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용자에게 더욱 자연스러운 UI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카카오페이에서 사용 중인 WebView, 그리고 FE와의 소통 방식 코드 변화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기능적으로는 큰 문제점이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용자가 전 국민으로 확대되고 서비스가 다양화되면서 WebView 또한 신규 개발 및 유지 보수할 코드가 많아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한 개발자 입장에서의 불편한 점을 보완하고자 최근에 refactoring을 진행하게 되었는데 이 부분을 지금부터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팩토링 내용에 바로 들어가기 전에 카카오페이 앱의 현재 상황과 iOS 팀의 framework 관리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고 리팩토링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카카오톡 앱과 카카오페이 앱 두 개의 앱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WebView는 두 개의 앱에서 모두 사용하고 있는데요. 2018년쯤 카카오톡 앱에 WebView를 추가하고 2019년쯤 카카오페이 앱에 WebView를 추가하게 되면서 각 앱에서 별도로 WebView 코드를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동일한 코드를 두 개 운영하는 형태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두 개를 운영하다 보니 신규 개발 및 유지 보수에 대한 비용이 증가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Human error 가능성도 있지만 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두 개의 앱에서 동일했던 코드가 앱별로 점차 일부 코드가 달라지면서 history 파악이 힘들게 되었고 legacy 코드 정리에 대한 부담감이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카카오톡 앱의 iOS 최소 타겟은 13 이상이고 카카오페이 앱은 14 이상입니다. 지금이라도 WebView 코드가 더 비대해지기 전에 두 개로 분산되어 있던 코드를 하나로 합치고 리팩토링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한 개의 코드로 어떻게 합치면 될까요? 카카오페이 iOS 팀은 layer를 나누어 코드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비즈니스 세 가지 앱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개발 효율을 위해서 공통으로 관리할 수 있는 layer를 구분하고 각 앱에서 접근해 개발하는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대표적인 layer만 소개해드리면 shared layer로는 서비스에서 사용하는 페이 서비스, 계정을 관리하는 페이 account가 있고 파운데이션 레벨의 페이 파운데이션과 디자인 시스템이 포함된 페이 UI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 앱에서 모두 접근해 사용하는 framework에 대해 shared framework라는 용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WebView는 서비스 레벨에서 사용하는 모듈이기 때문에 카카오톡 앱과 카카오페이 앱에서 별도로 사용하는 코드는 남기고 공통으로 사용하는 코드는 페이 서비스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WebView의 경우 공통으로 사용하는 코드 외에 앱에서부터 주입해야 할 코드도 있습니다. 페이 서비스에서 각 앱에서 받아야 할 정보를 정의한 binder 프로토콜을 만들고 앱에서 binder를 구현하면 페이 서비스에 있는 WebView에서 해당 값을 가져와 사용합니다. 그럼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페이 서비스로 WebView 컨트롤러를 옮기고 각 앱에서 확인해야 할 정보는 binder를 통해 받게 됩니다. 파라미터로부터 받아온 값으로 만든 configuration으로 view controller 객체를 생성해 WebView를 띄웁니다. JS API 관련 코드도 유사한 방식으로 구현하고 있는데요. 페이 서비스 레벨의 JS API 쪽 코드를 살펴보면 앱 레벨에서 구현한 JS API 함수는 binder의 함수를 통해 호출되었는지 확인하고 이 값이 false일 때 스위치 문으로 command 값에 해당되는 JS API 함수를 호출합니다. 앱 레벨의 코드는 이렇게 구현하였습니다. 앱의 코드가 호출될 경우 return 값은 true가 되고 해당되는 함수가 없었을 경우 false를 리턴하여 페이 서비스 함수를 호출하는 구조입니다. Shared framework로의 통합 작업 외에도 전반적으로 legacy 코드를 걷어내면서 코드에 수정사항이 있었습니다. 리팩토링에 대해 요약을 해보자면 비동기 처리할 때 Promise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었는데 iOS 13부터 적용 가능한 애플의 기본 라이브러리인 Async Await로 변경하여 WebView의 third party 라이브러리 의존성을 제거하였습니다. Binder를 통해 앱의 정보를 받아오기 때문에 사용하는 쪽에서 binder만 추가하면 되도록 변경하였습니다. 그리고 코드 예시는 없었지만 interceptor를 받을 수 있도록 하여 호출별로 필요한 로직을 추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가장 개선하고 싶었던 건 JS API 호출 로직입니다. Command switch 문을 통해서 JS API 함수를 호출하는 방식을 더 좋은 방법이 없을지 고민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기존과 동일하게 스위치 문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내용은 다음 장에 나올 troubleshooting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JS API를 호출할 때 string 타입인 command 값에 따라 동일한 네이밍을 가진 함수를 호출할 수 있을까? 라는 관점에서 접근해 보았습니다.
String을 통해 생성된 selector로 perform을 호출할 경우 runtime에서 동적으로 해당되는 함수를 호출하는 코드입니다. 호출할 함수의 파라미터 값은 object로 넣습니다. 이 개념을 기반으로 test load라는 string 값과 대응되는 test load 함수를 호출하도록 테스트 코드를 작성했습니다. 만약 이 코드가 가능하다면 비대해진 스위치문을 걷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정상 동작으로 예상되는 케이스에서 검증이 필요한 파라미터 타입 불일치 케이스까지 다양한 상황을 추가했습니다. 파라미터 타입 불일치 케이스는 함수의 파라미터가 request 타입 한 개가 아니라 타이틀 등 다른 타입이 추가되어 파라미터가 2개 이상 되는 케이스입니다. 아래의 함수는 perform으로 해당 함수를 호출해야 하기 때문에 Objective-C로 작성했습니다. 각 예측할 수 있는 케이스를 쭉 만들어 두고 command string 값과 동일한 네이밍의 함수에 대해 테스트한 결과 파라미터 타입이 일치하지 않은 케이스에서 crash가 발생했습니다. Runtime에서 perform을 통해 해당되는 함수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crash가 발생했다고 추측합니다. Crash만큼 치명적이진 않지만 string 값과 대응되는 함수가 Objective-C여서 확장성이 떨어지는 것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카카오페이는 거의 전 국민이 사용하는 서비스인 만큼 코드의 간결성보다는 검증이 완료된 안전한 코드를 사용하는 것이 옳다고 판단되어 기존 스위치문 방식을 유지하였습니다. 하지만 JS API 함수 호출에 대해 더 나은 방법은 계속해서 찾아갈 것입니다. 여기까지 따로 나누어져 있던 코드를 shared framework로 통합하고 동시에 legacy 코드를 refactoring한 과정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refactoring을 통해서 shared framework의 장단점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짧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앱에서 별도의 코드를 운영하는 것보다 shared framework를 사용할 경우 초기 설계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WebView에 binder가 추가되었듯이 앱에서의 연결 방법을 찾는 등 구조 고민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단점을 뛰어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 개의 코드만 관리하면 되기 때문에 효율성과 유지보수 용이성이 향상됩니다. 코드 라인이 약 40% 감소하였고 앱과 강결합되어 있던 의존성이 약해졌습니다. 덕분에 향후 모듈화 가능성에 대해 열어둔 셈이 되었습니다. 물론 JS API 호출에 대해 의존성이 아직 남아 있어서 이 부분을 제거해야 하는 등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카카오페이의 WebView는 공통 모듈인 만큼 관리 용이성과 사용성을 위해 앞으로도 리팩토링 과정을 거쳐 진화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번 세션에 대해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구버전 WebView는 확장하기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WebView를 더 다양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native와 WebView의 소통 방식을 JS API로 변경했습니다. 덕분에 디버깅도 간편해져서 개발 생산성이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개 앱에서 별도로 코드를 관리하여 개선이 필요한 점이 있었고, 페이 서비스라는 shared framework로 코드를 옮기면서 개발 효율성과 유지보수 용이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WebView의 앱에 대한 의존성이 감소하여 모듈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iOS 개발자 입장에서는 공통 모듈을 라이브러리화하는 시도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혹시 WebView의 활용도가 높은 앱을 개발 예정이라면 JS API를 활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카카오페이처럼 두 개 이상의 앱을 한 번에 개발할 방법을 찾고 있다면 framework 통합을 진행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카카오페이 iOS WebView 역사에 대해 함께 쭉 훑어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